뭐 내가 오목가슴이길 바라는 거야?
근데 나는 이런 점이 좋다고 생각해.
뭐가 좋아?
뭔가
격차가 엄청 크네요.
이거 거짓이라고 하는 새끼들은 뭐 내가 오목가슴이길 바라는 거야?
아, 여보세요.
여본데요.
안녕하세요. 뭐 여보예요?
<laughs> 두가자.
<laughs> 들어봅시다잉. 우리 보고 약간 <laughs> 일러스트 보고 자꾸
빈부격차 커플이라던데요? <laughs>
아이 진짜 이 사람들. 근데 나는 이런 점이 좋다고 생각해.
뭐가 좋아?
뭔가 나는 오히려 이런 게 좋다고 생각해.
아 근데 히나 선배 그거는 큰 쪽에서 말하면 안 돼. <laughs>
약간 기만이 되는 건가?
그치 그치.
너무 심한 것 같기도 하고 같이 있는 거 보니까.
약간 뼈저리게 가난한 사람과 돈 많은 사람이 근데 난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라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
아, 내가 굉장히 기만을 했구나.
그럼요.
미안하다. 아니 근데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뭔가 그냥 딱 봤을 때 아니 근데 좀 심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너무 근데 너무 없는데? <laughs> 야, 이게 그림이 조금 너무 없게 그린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야 근데 선배 저 정도예요.
아, 그래?
<laughs>
아, 그래. <laughs> 나나의 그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.
본 적이 없겠지.
<laughs> 아, 그치, 그치.
보여줄 게 없으니까.
<laughs> 야, 우리, 아, 예, 아, 여기까지 서머타임이었습니다.
괜찮아.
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와. <laughs>
예.